여러분들, 대박상준TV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자연재해 할 건데요. 재밌게 봐주세요. 예쁘게 봐주세요. 우와, 맛있겠네요. 냠냠냠. 안녕하세요. 계산이요. 네. 띡. 250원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와, 산성비예요. 와, 무서워요. 저기에 대피를 해야 되네요. 아, 저 너무 무서워요. 무서워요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요. 무서워요. 살려주세요. 아, 망했다. 이것도 아니지? 아, 망했다. 망했습니다. 여러분들. 좀 망했습니다, 오늘. 네, 망했습니다, 오늘. 망했습니다. 안 돼! 아, 안 돼! 안 돼! 아, 나 죽기 싫어! 무서워요. 무서워요. 살려주세요. 무서워. 무서워. 마! 이거 추락할까봐 무서워요. 저 좀 살려주세요. 아, 선생님 완전 멈춰. 선생님 완전 멈춰. 멈춰요. 으아, 무서워. 우와, 무서워요. 여기가 제일 안전합니다. 여기가 제일 안전해요. 으아, 무서워. 살려주세요. 무서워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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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습니다. 살았다. 네, 여러분들, 오늘 로블록스 자연재해 했는데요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!